오늘은 이근 작가의 아욕봉천이라는 선협소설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중국에서 흥행했던 소설을 국내에 들여온 것이라 선협 취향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재미가 보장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시진핑이 수상한 중국 십 대 웹소설에 아욕봉천이 삼 위를 차지한 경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줄거리를 보겠습니다. 조실부모한 주인공 맹호는 어느 날 절벽에 매달려 있는 친구를 구하려다 젊은 여자 수도사에게 납치되어 고산종이라는 문파의 자빌꾼이 됩니다. 고산종은 조나라의 사 대 종문 중 하나이고 제자들끼리 서로 싸우는 것도 허용되는 규정을 가지고 있어 악명이 자자했습니다. 고산종의 기원은 천년 전에 남역을 뒤흔든 고수 고산노조가 나타났는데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고산종이라 이름 짓고 조나라 다수의 종문들에서 보물을 약탈하여 조나라의 마종이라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사백 년 전에 고산노조가 종적을 감추는 바람에 예전 같은 위세는 없어졌습니다. 맹호는 만두와 색시타령만 해대는 친구와 나무 베는 일을 하면서 고산종에서 주는 기본 수행법인 응기권을 연마합니다. 천재도 둔재도 아닌 평범한 속도로 응기일성을 달성하고 외종제자로 승급합니다. 고산종에서는 외종제자로 승급할 때 법보를 하나 주는데 담당자의 장난질로 쓰레기 같은 거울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 거울이 비범한 보물로 털있는 짐승들을 비추면 엉덩이를 집요하게 공격하여 죽이고 영석을 요괴단으로 교환해줍니다. 맹호는 영석을 구하기 위해 꾀를 내어 단약방에서 영약들과 치료제를 구입하고 수도사들끼리 싸우는 곳에 가서 바가지를 씌워 팔아치웁니다. 자신을 납치해온 여자 수도사 허사저에게 뇌물도 한 번씩 주고 방패막이를 세우며 빠르게 응기권 사성까지 오릅니다. 그러나 응기권 육성의 외종제자 일인자 왕현비에게 패해 굴욕을 당하고 복수를 다짐합니다. 외종제자로 승급한 뚱보 친구 이부기와 함께 바가지 장사를 하며 한 번씩 허사저에게 조언도 구합니다. 어느 날 뒷산에 왕현비가 삼 년을 준비한 전승과 보물을 몰래 빼앗고 응기육성을 달성합니다. 고산종에 들어온 지 이 년 만에 내문제자 승급시험을 보게 되고 마지막 대결에서 왕현비를 꺾으며 복수를 하고 승급합니다. 맹호는 허사저와 약간의 썸을 타고 친구 이부기를 챙겨주며 지내던 중 진정한 응기권인 태령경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던 와중에 실종된 고산종의 종주 고산노조가 지하 깊은 곳에서 사람들의 생기를 빨아들여 자신을 치료하려는 계획에 말려들게 됩니다. 고산노조는 전설의 응기권인 태령경을 미끼로 조나라 강자들을 모두 끌어들이고 맹호에게 일 년 내로 고수들을 끌고 와달라고 합니다. 친구인 이부기와 허사저 모두 뿔뿔이 흩어지고 응기구성인 상관수에게 쫓기던 중 자운종이라는 종문시험장을 지나치다가 여러 보물들을 챙기고 시험을 치르는 백의 제자들에게도 추격을 받게 됩니다. 맹호는 가짜창을 고산노조의 보물이라고 속여 이득을 보고 추격을 따돌립니다. 하지만 고산노조의 수제자라고 판단한 자운종이 고수가 보물을 빼앗으려고 맹호를 공격을 하는데 죽을 고비를 넘기며 응기팔성을 달성합니다. 자운종의 제자로 위장하여 천하방에서 축기단을 구입하고 응기 다음 경지 축기를 준비하며 팔 개월 동안 산속에서 폐관한 노력으로 응기구성을 이룹니다.
오 년 전 같이 고산종에 납치된 소호를 만나게 되고 예전에 자신을 추격한 상관수를 만나 복수를 합니다. 고산노조의 부탁을 들어주려고 여러 고수들을 이끌고 고산종으로 가서 생기를 회복하게 도웁니다. 고수들이 몰살당하고 자신은 중독을 당해 해독시켜달라고 말하지만 고산노조는 하급 영석 한 개를 던져주고 삼백 년 정도 기다리면 해독해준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호구짓을 했다는 걸 안 맹호는 회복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는 고산노조의 보물들을 이용하여 경지를 높여갑니다. 조나라 최고 고수 고산노조의 보물들이라서 응기 십삼 성을 이룩하고 바로 튑니다. 줄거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맹호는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행방불명된 부모님을 찾아야 되고 썸타다만 허사저와 친구 이북이도 찾아야 합니다. 경지도 높여야 되고 높은 등급의 축기 경지와 그 상위의 경지들도 이뤄야 합니다. 경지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응기, 축기, 결단, 원형, 참령, 문도, 위선, 진선, 도경, 도주, 도존, 지존까지인데 지금 제가 줄거리를 말씀드린 게 첫 경지인 응기 십삼 단계를 이루는 과정의 내용일 뿐입니다. 앞으로 얼마나 어마무시하게 경지와 소설 분량이 남았는지 이해되실 겁니다. 너무 많고 복잡한 경지들이 장점이지만 단점이기도 합니다. 이근 작가의 선역이 어둡고 무거운 내용이라면 아욕봉천은 중간중간 개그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재미있었던 소설입니다. 이 때문에 일부 독자분들은 학사신공이나 선역보다 더 높은 평가를 주기도 합니다. 제 생각에도 아욕봉천이 제일 먼저 국내에 들여왔다면 인기가 더 많았다고 봅니다. 하지만 비슷한 내용이라서 식상하다는 평가들이 있어 점수를 깎아먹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선협소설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똑같은 패턴, 비슷한 내용들, 그리고 통일되지 못한 경지 이름들입니다. 그래서 장편소설인 선협을 읽으면 질려서 한동안 다른 장르를 읽는 편입니다. 맹호의 친구 이북이는 소설 중후반까지 한 번씩 나와서 재미를 주는데 줄거리를 말할 때 생략했지만 이북이의 재능은 튼튼한 강철 이빨로 팔자가 쫙 피는 케이스입니다. 고산노조도 주인공 맹호와의 인연이 계속 이어지는데 맹호의 경지가 높아질수록 도망다니고 그걸 계속 추격하는 모습은 웃음 나오게 만듭니다. 털 있는 요괴들의 궁둥이만 노리는 변태 거울도 나중에 정체가 밝혀집니다. 다른 선협소설들은 주인공 빼고 존재감 없는 조연들인데 그래도 이 소설은 주인공 주변의 인물들을 챙기는 모습이 보여 좋았습니다. 이근 작가의 아욕봉천을 읽어보시길 추천드리며 제 평점은 구 점입니다. 감사합니다.